우리는 지금 맥도날드에 겨울에만 나오는 McRib을 사러 가는 길이고, 여기 맥도날드가 보이기 시작했고 앱으로 주문을 할 거예요. 이게 겨울에만 나오는, 겨울에만 있지?
Seasonal.
어, McRib 주문. 아, 여기서 해?
어, 여기서 하자.
근데 그거 못 쓰잖아 그러면.
Oh well. One McRib meal.
Medium or large?
Uh, medium.
What's your drink?
Coke Zero.
Coke Zero.
We have Diet Coke or regular Coke.
Uh, do diet.
Diet Coke.
Okay, anything else?
Actually, can you just make that a two, two orders?
그래서 지금 저기서 픽업을 할 것이고, 귀찮아가지고 그냥 했지. 앱에서 하면은 deal로 막 해가지고 뭐 fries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긴 한데, 항상 여기 오면은 맥도날드는 그게 deal이 항상 있으니까 이렇게 막 햄버거 공짜 뭐 이런 거 deal이 항상 있어서 이걸로 하면
Oh, fifteen percent off any purchase.
어 뭐 십 불 이상 쓰면 뭐
Oh no, we should have used that.
uh-oh, too late.
Oh well.
그래서 이런 막 fries 공짜로 주는 거 이런 거 있으니까.
Oh my god, twenty percent off. Oh well.
아무튼 오기 전에, 맥도날드 오기 전에 이거를 꼭 확인하고 오는 것이 좋아.
야, 진짜 다른 맥도날드 들어간다.
<laughs> 계산 안 하고. <laughs> 아니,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오자. <laughs> 모르는 사람이지.
Two McRib meals.
Yeah.
Total's gonna be twenty-one sixty-six.
맥도날드 옛날에 나 어렸을 때는
Can I get some barbecue sauce, please?
Barbecue sauce?
막 햄버거 하나에 오백 원 하고 막 그랬었는데.
Yeah.
이게 나왔고요.
All right, thanks.
이게 fries가 있고 바베큐 소스 달라고 하면 이렇게 주고, 이거 McRib.
오백 원.
이거 무슨 맛이냐면 그, 어, 바베큐 소스 맛이야 진짜.
바비큐.
어, 맥도날드 치킨 너겟 시키면은 나오는 그 바베큐 소스 맛이고. 근데 이게 또 처음 먹었을 땐 몰랐는데 또 먹다 보니까 또 매력이 있더라고.
오.
그래서 매년 한 번씩은 꼭 먹고 있는 McRib. 항상 맥도날드는 사서 집에 가면서 fries를 한 반 정도 먹는 매력이. Fries 어디 갔어?
물어보지도 않고.
<laughs> 어디 갔어?
물어보지도 않고.
오다 다 먹었어. 그래서 이렇게 네모난 이게 들어있는데 약간 그 옛날 그 냉동, 냉동 너비아니 있어.
Fake meat.
약간 그런 식이야.
Yeah, fake meat.
어, 소스는 이 똑같은 바베큐 소스. 근데 이게 또 묘하게 매력이 있어서 자꾸 계절이 되면 생각나는 맛이.